안녕하세요, 블루드림입니다. 올해 이천이십 년에는 많은 불안한 일들이 생기고 있어 미래에 대한 불안감으로 인해 르네상스 시대 최고의 예언가였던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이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현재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천이십 년 대유행할 것이라고 예언을 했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사백육십오 년 전인 천오백오십오 년에 발간된 모든 세기라는 저서에서 그는 쌍둥이 해, 즉 이천이십 년을 암시하는 해입니다. 동쪽에서 여왕이 나타나 어둠 속에서 역병을 퍼뜨릴 것이라고 예언을 했었습니다. 여기서 동쪽은 중국을 의미하며 여왕은 스페인어로 왕관을 의미하는 것이고 역병은 바이러스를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어 지구를 파멸시키기 위해 일곱 개의 언덕이 있는 나라를 휩쓸고 인간을 먼지로 만들어 세계 경제를 파탄낼 것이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여기서 일곱 개의 언덕이 있는 나라는 이탈리아입니다. 현재 이탈리아는 코로나 확진자만 이십만 명이 넘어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인간을 먼지로 만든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고 있고 세계 경제가 받는 타격까지 정확하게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천이십 년에 일어날 여러가지 일들을 예언했습니다. 그는 엄청난 규모의 산불을 예언했었는데 특히 호주에서 일어난 산불도 예언을 했었습니다. 호주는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시작된 산불로 인해 천팔백만 헥타르 이상이 소실되고 총 삼십사 명이 사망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칠백여 주택이 피해를 입었으며 포유류, 조류, 파충류 등의 동물 십억 마리가 희생되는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는 하늘이 어두워지고 들판은 화기로 뒤덮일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 일도 예언을 하고 있는데요. 수성이 역행하는 유월 십팔일에서 칠월 십이일에는 미국의 캘리포니아에서 진도 칠 이상의 대규모 지진이 일어나 심각한 피해를 줄 것이라 예측을 하고 있고, 이것을 시발점으로 유럽에서도 지진이 연쇄적으로 발생할 것이라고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구온난화로 인해 남극과 북극의 빙하가 녹아 해수면 상승으로 육지가 물에 잠기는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현대 과학적으로도 심히 우려를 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해수면이 상승을 하면 해안선에 위치한 모든 도시가 물에 잠기는 등의 피해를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대지진과 해수면 상승과 같은 자연재해는 난민의 발생, 물과 식료품의 부족, 자원 고갈 등의 문제를 일으키며 세계적인 갈등, 즉 제삼 차 세계대전을 발생시킬 수 있다고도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적으로 우리나라에 관련된 예언도 하고 있는데요. 북한의 지도자 김정은이 반란군들에 의해 추방될 것이고 러시아는 이 문제에 깊이 관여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지금 북한의 지도자 김정은의 건강 위독설 혹은 사망설이 심심치 않게 들려오고 있는데요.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이 맞는 것일까요? 김정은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굉장히 문제가 있는 것임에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그 밖에도 그는 인간은 이천이십 년에 달에 착륙하여 생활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었는데 나사에서도 내년에 달 탐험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 트럼프의 재당선을 예언했는데요. 그의 예언에 따르면 트럼프는 많은 고난과 위협이 따르지만 미국 대통령으로서 재당선이 될 것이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이천이십 년에 일어날 많은 일들을 예언했었는데 많은 부분이 일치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그의 주장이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은 아니지만 코로나십구의 대유행과 같은 불안한 현 상황이 그의 예언을 다시금 주목받게 하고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